오늘은 한국사로 고사성어를 만들어 보겠다. 내가 예시를 두 번 보이도록 하겠다. 먼저 신라시대 박재상의 망부석 이야기다. 첫째, 담긴 이야기를 찾아 적는다. 신라시대 박재상이 일본의 볼모로 잡힌 신라 왕족을 구하러 갔다. 오랫동안 박재상이 돌아오지 않자 그의 아내는 현재의 울산 울주군 두동면에 있는 지술령에 올라 울면서 기다렸다. 기다리고 기다렸으나 돌아오지 않아 결국 그 자리에서 돌이 되고 말았다. 둘째, 고사성어를 마, 고사성어로 만들 키워드를 뽑는다. 남편을 바라보는 돌이라고 할 수 있고 이게 바로 만들 고사성어의 겉뜻이기도 하다. 셋째, 키워드를 바탕으로 고사성어를 만든다. 망부지석, 바랄망, 남편부, 어두사지, 돌석을 써서 남편을 바라보는 돌이라고 풀이되는 고사성어를 만들었다. 넷째, 속뜻을 부여한다. 누군가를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다. 다섯째, 활용 예시를 적는다. 급식소에서 밥을 다 먹고 나서 담임쌤이 일어나자고 말하기만을 기다리는 학생들이라고 할 수 있다. 마지막 예시다. 신라시대 원효대사와 해골물 이야기다. 첫째, 담긴 이야기를 찾아 작성한다. 신라시대 원효가 당나라로 유학가는 길에 하루는 저녁이 되어 동굴에서 잠을 청했다. 자다가 목이 말라서 주위를 찾아보니 물이 담긴 바가지가 있어 마셨는데 시원했다. 마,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 그 바가지는 해골이었고 물은 썩은 물이어서 토하고 말았다. 토를 하면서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걸 깨달았다. 둘째, 고사성어로 만들 키워드를 뽑는다. 원효와 해골물이라고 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겉뜻이기도 하다. 셋째, 키워드를 바탕으로 고사성어를 만든다. 원효, 해수, 으뜸, 원, 새벽효, 뼈해, 물수를 써서 원효와 해골물이라고 풀이되는 고사성어를 만들었다. 넷째, 속뜻을 부여한다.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라고 할 수 있다. 다섯째, 활용예시를 적는다. 에어컨이 켜진 소리를 듣고 시원하다고 느꼈는데 휴지통에 가면서 봤더니 에어컨이 꺼져 있었고 꺼져 있다는 생각을 하니, 하니 덥게 느껴졌다. 과제는 제시된 여덟 개 한국사 이야기, 이야기 중 한 개를 택해 적혀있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고사성어를 만들고 담긴 이야기, 겉뜻, 속뜻, 활용예시를 작성하는 것이다. 이 학습서에 올릴 때 반드시 비밀글에 체크를 하고 다른 사람 것을 베끼질 말길 바란다. 이번 과제는 창작이기 때문에 꼭 주의해주기 바란다. 이상!